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리스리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역전 맞짱 탁구K 해가지고요. 중급 대회에서 우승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초급 대회에서 제가 아주 알차게 그냥 잃어버려, 이겨버렸거든요. <coughs> 잠시만. 아우, 네. 게임 시작해볼게요. 강원 중수 맞짱대회 예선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선전입니다. 어, 예선 중급으로 오니까 확실히 캐릭터가 다른데요? 나도 캐릭터 업그레이드 좀 하고 올 걸 그랬나? 서브를 받으세요. 백핸드, 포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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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핸드. Nice! 뭐야? 중수인데도 내가 더 잘하는데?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포핸드, 백핸드, 백핸드. 아, 오, 쉽지 않다. 이게 리듬이 확실히 다르네요. 집중하겠습니다. Great! 하면서 great. 백핸드, 포핸드. Nice! 제 서브입니다. 블라인드 서브로 해보겠습니다. Gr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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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shot! 아! 너무 늦게 했다. 이 대 이. 현재 박빙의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Great! Nice! 파워랠리에서 이겼어요. 삼 대 이입니다. 오! Nice defense! 그건 뭐야? 삼 대 삼입니다.
사 대 삼! 어, 제가 이기고 있는데 한 점만 내면 제가 이기거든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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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고갈이래요, 지금. 아, 여러분, 집중해야 돼요. 아, 졌네요. 확실히 중수, 중수로 가니까 어렵네요. 강해져서 돌아와야겠습니다, 여러분. 응원단장을 선물 받았습니다. 응원단장 교체해볼까요? 뭐야? 된 건가요, 이렇게? 이렇게. 아, 간식 주기도 있어요. 음. 일단 카드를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카드가 사실 완전 초급, 초반 카드라서 별로 좋지가 않은 것 같아요. 카드를, 자, 어떻게 할까? 일단은 내가 이 레벨짜리 카드가 그래도 있으니까 이 레벨 중에서 제일 좋은 걸 하자. 포핸드 깜짝 서브, 음, 얘는 블라인드 서브, 점프 서브, 열공 서브, 맛있는 대나무. 이 친구 좋은데요? 이 친구를 한번 해볼까요? 합성을 한번 해보자. 카드가 많으니까 제 남겨두고 나머지 안 한 애들 다 합성을 합니다. 합성하기! 오, 레벨 사짜리. 합성하기! 오케이. 스피카. 스피카가 나왔어요. 스피카 아까 저한테 이긴 친구잖아요. 스피카, 스핀 서브. 네, 이 친구로 해보겠습니다. 만렙 찍자. 돈은 많습니다, 지금. 스피카.
지금 레벨 십인데 돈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 아, 돈이 부족해요. 십삼인데. 십삼도 지금 굉장한 거죠. 십삼에서 다시 중급 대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 중수 맞짱대회 예선전 시작하겠습니다. 아, 나 왜 팡이지? 아, 나 팡으로 흘렸던 게 아니었는데. 음. 일단 팡으로 해보고 영 아니다 싶으면 피카로 바꿔야죠. 뭐야 저거. 그레이트. 만두가 나가네. 뭐야 저 친구. 아까 그 친구랑 레벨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강해졌습니다, 제가. 나이스! 어, 너무 쉬운데요, 이번에는? 나이스! 삼 대 영! 아까 그 사람이 엄청 잘하는 거였나? 네, 그런 것 같죠? 나이스 디펜스! 찬스샷! 공을 좀 이상하게 던지네요. 다 막아주지, 내가. 뚫리지 않는다, 나는. 나이스! 파워랠리에서 미친 실력을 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간다고. 깜발이 있네요. 그레이트. 그레이트. 어? 아, 이것도. 저 스피커라는 친구의 찬스샷이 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저도 빨리 저 친구로 바꿔야겠어요. 저쪽, 저쪽 체력 구간. 유후. 내가 이겼다. 팡. 나는 팡팡. 아, 칠백팔십 원. 자, 준비를 하기, 준비하기 위해서 카드를 바꾸고 다시 해보죠.
백화로. 자, 이번에는 강원 중수 맞짱 대결 십육 강입니다. 오, 저 친구는 레벨 십오 꽉 채웠는데, 누리? 해봅시다. 서브가 이상하게 가네. Great! 야! 찬스샷! 어, 이 정확도를 제대로 맞히니까 바로 찬스샷 발동했네요. 내가 공을 치고 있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우후, 또 이겼네요. 이게 공이 되게 특이하게 가서 스핀 서브. 아, 공이 막 잘 안 보여. 나만 그런 거야? 이상호 씨, 잘하시네요. 삼 대 이! 그래도 이기고 있습니다. 저의 실력으로 스킬을 잘 피해가고 있어요. 나이스! 사 대 이입니다. 여러분, 한 번만 더 이기면 이겨요. 어, 쉽지 않은 상대다. 확실히 중급으로 올라니까 실력들이 만만치가 않아요. 아, 아, 역전당하면 안 되는데 한 번만 이기면 되는데 한 번만. Good! 아, 이게 화면이 진짜 끊깁니다. 안 돼요. 찬스샷. 너무 빨라요. 안 돼. 정신 차려. 슬아, 정신 차려라. 와! 이겼어요. 저 친구 한신감의 방심으로 제가 오 대 사로 이겼습니다. 우, 다행입니다. 자, 연승 도전해볼까요? 레벨업!
찬스 추가, 체력 증가. 이거는 프리네. 무료는 그냥 해야지. 자, 강원 중수 맞짱대회 팔 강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룰이 레벨이 사밖에 안 됐어. 내가 어? 완전 지금 고수를 꺾고 왔다고 지금. 이 정도는 아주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서브, 스핀 서브. Great. Good. Great. 야하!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김인성 중사님, 죄송하지만 제가 이기고 있네요. 자, 준비, 서브. Great. 이런. <laughs> 아, 역시 한 번 강한 상대가 나오고 나면 한 번은 쉬운 상대가 나오기 마련이죠. 아, 이거 완전 퍼펙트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마지막 판! Good! Good! Perfect! 하지마. 여러분, 스리스리는 역시 피지컬의 대망인 것 같습니다. 스피카가 레벨 십삼이라서 그런가요? 체력 증가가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자, 연승에 도전하죠. <laughs> 아, 강원 중수 맞짱대전 이제 준결승입니다, 여러분. 사 강전입니다. 사 강전. 잘했다. 과연 스리의 실력은 어디까지인가? 마법학교 제시! 제시와 함께 대결을 펼쳐보죠. 선수 입장! 갑니다. 서브를 받으세요. 아, 어이구, 어렵다. 이, 이, 이 친구 좀 어렵네. 특이하게 던지는 것 같아.
나이스! 좋았어! 다시 분위기는 스리스리에게 돌아왔습니다. 스핀 서브. Good! 좋은 포핸드를 보여주고 있는 권이슬 선수. 자, 중수대 준결승전입니다. 찬스샷. 자, 파워랠리 중이죠? 나이스! 이 대 일! 이용주 선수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건가요? 권이슬 선수가 너무나도 열심히 잘 해주고 있습니다. 포핸드! 찬스샷! 완전 잘하고 있어. 아, 집중할게요, 여러분. 조금 못생기셔도 이해해주세요. 좋았어! 자, 삼 대 이. 박빙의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순간이라도 집중의 끈을 놓는다면 어려운 게임이 될 것 같군요. 좋았어. 사 대 이로 치고 나가는 권이슬 선수. 이제 한 점만 내면은 이 준결승전에서 이기고 결승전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Good. 아하. 친구. 사기를 꺾인 나머지 이용주 선수는 준결승에서 떨어지고 말았네요. 권이슬 선수가 이겼습니다. 자, 이제 바로 결승에 도전해보죠. 강원 준우수 맞짱대회 결승전입니다. 이기자. 제시. 아, 제시 좀 어렵던데. 제시 좀 어려워. 상대하기 좀 어려워. 아, 포핸드. 나이스. 아, 결승전에서 이렇게 쉽게 점수를 내주나요? 광훈이야님. 간다. 어어, 이거 이 실력으로 어떻게 결승전에 올라온 거죠? 이 대 영으로 치고 나가는 권이슬 선수. 스핀 서브로 공렸습니다. 삼 대 영으로 빠르게 제압을 하고 있는데요. 과연 광훈이야 선수 이렇게 무너질 것인가요? 뭐야 저거. 퍼펙트를 썼지만 이젠 안 될 겁니다.
분위기를 다시 가져오고 싶지만 권이슬 선수 절대 놓치지 않고 파워랠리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자, 마지막 한 점만 내면은 결승 성공! 강원 중수 맞짱대회에서 일 등을 하는 권이슬 선수입니다. 매치 포인트 사 대 이입니다. 여러분, 긴장되는 순간인데요. 이렇게 오 대 이로 권이슬 승리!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승을 축하합니다. 이제는 대구 고수 맞짱대회가 있네요. 대구 고수 맞짱대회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우리 스피커 칭찬 한번 해주고 대구 고수 맞짱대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